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4월 둘째 주 제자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교회에 처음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강예배 직후에 여러분을 환영하는 만남이 2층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아 참석해 주십시오. 담임 목사님께서 내일부터 16일 수요일까지 천보산 민족기도원에서 집회를 인도하십니다. 은혜로운 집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리며 월요일과 화요일 각 세 차례 집회는 각 집회 시간 기준 상계 12단지는 40분 전, 중계 어린이집은 30분 전, 교회에서는 20분 전 차량을 운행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6일 수요 일부 예배는 천보산 민족기도원 오전 11시 집회로 대체합니다. 예배 시간 변경으로 기존 수요 일부 예배 시간표보다 30분 늦게 차량을 운행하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수요 2부 예배는 원래대로 오후 8시 2층 비전홀에서 드립니다. 내일부터 18일 금요일까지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로 나아갑니다. 가장 깊은 고난을 지나 가장 큰 영광이 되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새벽을 깨웁시다. 출근길 전도가 18일 금요일 갈매역에서 5교구 담당으로 진행됩니다. 20일 부활주일 3부 예배 시에 학습 세례 입교식이 있습니다. 각 부서 담당자나 교구장님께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상자 교육은 20일 주일 오전 10시 20분 2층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20일 주일 오후 예배는 구리시 부활절 연합예배로 본교회에서 드립니다. 5월 5일 어린이날 행사 내 꿈을 펼쳐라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스텝으로 섬기기 원하시는 분은 신청서를 작성하여 3층 로비나 1층 사무실 앞에 비치된 신청함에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어린이 선물이나 행사 물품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서영 목사님, 이은만 장로님께 문의해 주세요. 헵시바 기독 무용반에서 단원을 모집합니다. 여자 성도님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매주 3부 예배 후에 연습을 진행합니다. 임혜영 권사님께 문의해 주십시오.
지난 목요일 구리시청에서 공유주차장 지정 협약식이 있었습니다. 교회 지상주차장을 주일 오후 5시부터 토요일 오후 4시까지 지역 주민을 위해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10교구 박지현 집사님께서 노원구 공릉동에 온열앤 EMS 테라피 온채움을 개업하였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수치는 굴려보내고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기억하며 아름답고 위대한 믿음의 기념비를 세워나가는 제자교회 성도가 됩시다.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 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